이렇게 떴고요. 구십육 호가 맞는지 꼭 확인을 해주세요. 구십육 호가 맞으면 이제 그 다음에 다른 색으로 실을 바꾸어서 또 다른 무늬를 떠줄 거예요. 여기서 배색하듯이 실을 가지고 와요. 이렇게 마무리를 짓고 빼뜨기를 할 거예요. 여기서 첫 코를 찾아서 빼뜨기를 하는데요. 이번에는 이랑뜨기로 빼뜨기를 하지 않고 그대로 빼뜨기를 할 거예요. 우리가 지금까지 이렇게 뒤에 한 가닥만 걸리게 빼뜨기를 했는데요. 이렇게 하지 않고 그대로 여기 머리 두 가닥 다 걸리게 해서 빼뜨기를 진행합니다. 이 상태에서요. 한길 긴뜨기를 떠줄 건데요. 한길 긴뜨기의 기둥코는 사슬 하나, 둘, 세 개예요. 근데 이렇게 뜨면은 나중에 이 부분이 좀 안 이뻐서요. 저는 티 안 나는 방법으로 뜰 거예요. 초보자분들은 그냥 사슬 세 코로 뜨시고요. 조금 더 티 안 나게 뜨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으로 첫 코를 떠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다시 빼고요. 이 실을 조금 이렇게 늘려서 코바늘을 이 첫 코에, 우리가 원래 빼뜨기 하는 자리가 여긴데요. 코바늘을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걸어서요. 이 실을 걸어줘요. 코바늘 머리에. 그리고 가지고 옵니다. 이렇게 된 상태에서 지금 이 코바늘 머리가 다시 첫 코 사슬 밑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다시 보여드리면 지금 실 나와 있는 부분 있죠? 거기로 다시 머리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실을 걸고 나옵니다. 이렇게 뺐으면 코바늘에 두 가닥이 걸리잖아요. 그럼 먼저 한 가닥만 나와요. 그리고 두 가닥 걸려있는 거 한꺼번에 나옵니다. 이렇게 하면은 한길긴뜨기에 몸통을 만들어줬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몸통을 만들었는데 머리가 없잖아요. 머리는 사슬 하나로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럼 어때요? 한길긴뜨기의 모양이 그대로 나와요. 이 상태에서 지금 만들어준 사슬 머리에 첫 코라고 표시를 합니다. 이제 이 방식 그대로 뜰 거예요. 먼저 한 바퀴 또 돌고요. 그 다음에 다시 첫 코 설명해 드릴게요. 이렇게 하고 나서 이제 V자 무늬를 만들어 줄 건데 이 실은 이제 잘라 줄 거예요. 이 바탕색 실은 여기서 숨길 만큼 남기고 잘라주시고 나중에 돗바늘로 속속속 숨겨주시고요. 무늬를 만들 때 세 코마다 만들 거예요. 그러니까 두 코를 띄우고 세 번째 코마다 V자 모양이 들어갑니다. V자 모양은 한길긴뜨기 하나, 사슬 하나, 한길긴뜨기 하나, 그렇게 해서 V자를 만들어 줄 거예요.
한번 감아주시고요. 코바늘에 한번 감고 지금 넣은 데 옆으로 하나, 둘 띄우고 세 번째에 들어가요. 그리고 걸고 키를 조금 세워줍니다. 그러면 세 가닥 걸려 있는데요. 가지고 앞에 두 가닥 먼저 나와요. 그리고 두 개 걸려 있는 거 한꺼번에 나오면 이게 한길긴뜨기입니다. 그리고 한길긴뜨기 하고 나서는 사슬을 하나 꼭 해주세요. 그리고 다시 감아서요. 지금 넣었던 구멍 여기, 여기에 그대로 들어가서 다시 가지고 나와서 아까만큼 키를 세워주는 거예요. 세 가닥 그대로 걸려 있는데 여기서 앞에 두 가닥만 가지고 나오고요. 걸려 있는 거 두 가닥 같이 나옵니다. 이게 지금 V자 무늬예요. 이거를 세 코째에마다 넣어줄 거예요. 두 코 띄우고 세 코마다 넣어줍니다. 다시 감아서요. 하나 둘 띄우고 세 번째에 들어가요. 걸고 나와서 키 맞춰주고 둘, 둘 빼주고 사슬 하나 꼭 가운데 해주시고요. 그리고 다시 감아서 지금 들어갔던 데 그대로 들어가요. 가지고 나와서 한길긴뜨기 떠줍니다. 이런 식으로 쭉 가줄 거예요. 다시 감은 상태에서 지금 넣었던 데 옆으로 하나 둘 띄우고 세 번째에 넣어요. 그리고 한길긴뜨기 떠주고 사슬 다시 감아서 넣었던 곳 그대로 들어가서 한길긴뜨기 떠줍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감은 상태에서요. 하나 둘 띄우고 세 번째에 들어가서 키 세운 다음에 둘, 둘 빼줘서 한길긴뜨기 해주고 그리고 사슬 하나 다시 감아서 그 구멍으로 그대로 들어가서 가지고 나와서 키 맞춰줍니다. 둘, 둘. 이런 식으로 이 V자 모양을요 쭉 해주세요. 세 코마다 해주시고요. 마지막 무늬를 뜨고 나면은 두 코가 남아요. 그럼 맞게 뜨신 거고요. 지금 여기 첫 코는 V자에 하나만 뜬 거예요. 그래서 나머지 하나를 여기서 만나서 떠줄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마지막 여기 무늬까지 떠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어떻게 만나는지 설명드릴게요. 이렇게 쭉 떠주시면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마지막 무늬를 뜨고 나니까 이렇게 두 코가 남아요. 이렇게 뜨는 게 맞게 뜨신 거고요. 여기서 이 V자를 하나로 다시 합쳐줄 거예요. 지금 실 코바늘 위로 한번 감아주시고요. 그대로 여기 지금 우리가 아까 한길긴뜨기 티 안 나게 뜬 그 곳으로 들어가서요. 한길긴뜨기 떠주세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그대로 빼줄 거예요. 원래는 사슬을 하나 해주고 연결하는 게 맞는데요. 그러면 좀 여기가 늘어져요. 지금 제 패키지를 구매하신 분들은 도안을 보면은 여기 뜨고 나서 사슬 하나 뜨는 걸로 나올 거예요. 그렇게 뜨셔도 되는데요. 지금 제가 알려드리는 거는 조금 더 티 안 나게 유연하게 뜨는 방법입니다. 여기서 그대로 얘를 빼줘요. 아까 알려드린 것처럼 지금 여기 표시한 부분, 여기에 코바늘을 뒤에서 앞으로 들어가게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걸어서 빼줍니다. 지금 여기 길이가 이렇게 되면서 사슬을 하나 해준 것처럼 자리를 만들어 주거든요, 길이가. 그래서 사슬을 안 해준 거예요. 이 상태에서 우리는 다시 여기 사이로 한길긴뜨기 하나를 먼저 넣어줄 거예요. 여기 지금 이 사이, 한길긴뜨기와 한길긴뜨기 사이로 코바늘 머리 넣어요. 그리고 가지고 와서 아까처럼 두 개 걸려 있는데요. 하나만 먼저 나오고 두 개 한꺼번에 나와요. 한길 긴뜨기 몸통처럼 만들어졌고요. 머리가 없기 때문에 사슬을 하나 해서 머리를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하나만 해주고요. 그 다음에는 여기서 또 이렇게 쭉 와서 여기 무늬를 또 만들고 연결을 해줄 거예요. 이렇게 됐으면 여기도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만든 사슬 머리에 첫 코라고 표시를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여기에 풍덩 들어가서 V자 무늬를 만들어 줄 거예요. 한길긴뜨기 하나를 풍덩 넣어서 만들고 사슬 다시 감아서 여기로 풍덩 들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이 돼요. 다시 감아서 여기가 아니라 여기에요. 한길긴뜨기 이 V자 가운데로 들어가서요. 한길긴뜨기 떠주고 사슬 다시 V자로 들어가서 한길긴뜨기 다시 감아서 V자 가운데로 들어갑니다. 한길긴뜨기 사슬 한길긴뜨기 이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돼요. 여기 사이사이마다 들어가서 V자 무늬 쭉 넣어주시고요. 여기 마지막까지 뜬 다음에 여기 다시 이어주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쭉 가주시면 됩니다. 여기 마지막까지 했고요. 다시 여기 첫 번째 무늬로 넘어갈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는 지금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나머지 하나와 사슬을 떠줘야 됩니다. 그대로 한길긴뜨기 여기로 들어가요. 여기 V자 안으로 들어가서 한길긴뜨기 떠주시고요. 티 안 나게 뜨는 방법으로 뜨기 때문에 사슬은 생략하고 얘를 쭉 빼줍니다. 그리고 코바늘 나오고 첫 코라고 표시한 부분에 코바늘이 다시 뒤에서 앞으로 들어가요. 뒤에서 앞으로 들어가서 이 고리를 걸어줍니다. 그리고 잡아당겨요.
그러면 어느 정도 길이가 이렇게 나오고요. 이 상태에서 이 V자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실 가지고 와서 하나, 그리고 나머지 둘 해주고 몸통 만들었으니까 머리 사슬까지 해주는 거. 그리고 여기에 표시를 합니다. 이렇게 하고 지금 했던 방법도 그대로 떠주시면 돼요. 이 V자에 한 개 긴뜨기 하나, 사슬 한 개 긴뜨기 하나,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주시고요. 여기만 조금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헷갈리시는 분들은 이 부분만 다시 돌아가셔서 보시고요. 지금 우리가 하나, 둘, 세 번째 단을 뜨고 있어요. 이 무늬 세 번째 단을 뜨고 있는데요. 이 세 번째 단 포함해서요, 총 아홉 단을 떠주시면 됩니다. 아홉 단 지금 뜬 방법 그대로 쭉 올려주시면 됩니다. 지금 이렇게 아홉 단을 떴고요. 아홉 단을 뜨고 나서 여기, 여기 다시 만나게 해주고, 여기서 원래는 이렇게 거꾸로 넣어서 이제 티 안 나게 올리는 방법으로 했었는데요. 이거는 마지막에는 그냥 그대로 할게요. 여기서 마지막 무늬 떴고, 그리고 다시 이을 때 한 개 긴뜨기 뜨잖아요. 그리고 나서는 사슬 하나를 해줘서 여기랑 빼뜨기로 만나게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이 위로 짧은뜨기 한 단을 쭉 올려줄 거예요. 짧은뜨기에 기둥 코인 사슬 하나 해주고요. 다시 여기 머리로 들어가서 짧은뜨기 떠줍니다. 그리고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대로 쭉 짧은뜨기로 떠줘요. 하나, 그리고 풍덩 여기 V자로 들어가서 둘, 셋 떠주고 다시 여기 하나, 풍덩 들어가서 둘, 셋, 다시 하나, 풍덩 들어가서 둘, 셋. 그리고 나서 여기까지 쭉 뜨고 나면요. 여기서 하나, 둘, 두 코가 남아요. 하나, 둘, 세 코 중에 여기 첫 번째 코를 떴기 때문에 두 코를 떠주는 게 마지막 코고요. 그렇게 해서 여기서 이제 빼뜨기로 마무리를 지을 수도 있고요. 어, 저는 빼뜨기 대신에 돗바늘로 마무리를 지어서 깔끔하게 정리하는 거 그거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짧은뜨기로 쭉 가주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두 코가 남는 게 맞고요. 이렇게 두 코를 뜨고 여기 돗바늘로 연결해 줄 거예요. 하나, 여기 풍덩 넣어서 둘 해주고요. 실을 살짝 빼줍니다. 이 상태에서 돗바늘로 마무리 지을 만큼 한 이 정도, 이 정도 남기고 잘라주세요. 그리고 실을 바깥쪽으로 빼줍니다. 돗바늘에 연결해서요.
보면은 우리가 여기가 첫 코예요. 그리고 첫 코 옆에 왼쪽에 두 번째 코가 있습니다. 이 두 번째 코 머리로 돗바늘이 이렇게 들어가요. 첫 번째 코 옆에 왼쪽 코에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들어가서 그대로 쭉 빼주는데요. 빼줘서 지금 여기 첫 번째 사슬을 이렇게 해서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그 위로 이 사슬을 덮어주면서 이어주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해서요. 얘가 너무 길지 않게 이 사슬의 길이만큼 잡아당겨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지금 이 실이 나온 곳 있죠. 그곳으로 그대로 들어갑니다. 들어가서 이렇게 길이를 맞춰주면 깔끔하게 정리가 되죠. 이렇게 정리를 해주면 좋아요. 그리고 실은 뒤에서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실은 쏙쏙 숨겨주시고요. 숨긴 다음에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가방의 몸통은 이제 마무리 지었어요. 가방의 몸통은 다 됐고요. 여기에 조임끈 사슬을 떠줄 거고 가방에 스트랩을 이제 만들어주면 됩니다. 먼저 이 앞에 조임끈은 이 바탕색 실로, 여기 밑에 배색의 바탕색 실로 만들 거고요. 사슬로 오십 센티미터를 떠줄 거예요. 실은 아까랑 똑같이 잡아주시면 돼요. 네 번째, 다섯 번째 손가락 앞으로, 두 번째, 세 번째 뒤로 다시 앞으로 갖고 오고요. 꼬리실은 많이 남기실 필요 없습니다. 이 상태에서 아까랑 동일하게 육 다시 영오를 이 실 뒤로 가져다 놔요. 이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한 바퀴 돌리면은 이렇게 고리가 만들어집니다. 고리가 만들어지고 이 고리 사이로 실을 가지고 오면 매듭이 생겨요. 이제 여기서부터 사슬을 떠주시는데요. 사슬의 코수는 상관이 없고요. 길이만 맞춰주시면 됩니다. 길이를 총 오십 센티미터로 맞춰주세요. 가지고 나오고 가지고 나오고 가지고 나오고 가지고 나오고 이렇게 해서 사슬을 떠주시면 됩니다. 가지고 나와서 이렇게 쭉 떠주세요. 이렇게 사슬을 떠서요. 총 이 사슬의 끝과 끝이 오십 센티미터가 되도록 떠주세요. 그리고 조임끈 넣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사슬을 오십 센티미터를 떴습니다. 이제 가방에 조임끈을 넣어줘야 되는데요. 여기 보면은 우리가 빼뜨기 했던 곳들이 이렇게 옆에 자국이 남아 있어요. 거기를 잡고 반으로 접어주세요. 먼저 이렇게 반으로 접은 상태에서 보면은 무늬가 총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어요. 거기서 가운데, 가운데로 쭉 올라가 보면 이 가운데 무늬를 금방 찾을 수 있어요. 여기서 실이 이제 나올 건데요. 일단 여기를 양쪽에 표시를 할게요.
양쪽에 이렇게 표시를 해서 여기가 가운데 무늬인 거를 알 수 있게 했고요. 우리가 만든 이 사슬 조임끈에 먼저 돗바늘로 연결을 해서 쉽게 넣었다 뺐다 할 수 있도록 해줄 거예요. 이렇게 돗바늘로 연결을 하고 우리가 어디로 들어갈 거냐면 여기 맨 위에 무늬 말고 두 번째 여기 맨 위에 아래에 넣을 거예요. 여기에서 지금 우리가 표시했던 부분 그 밑으로 여기 V자 옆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두 개 띄울 거예요. 지금 여기 넣어서 하나, 둘 띄우고 이 사이로 가지고 나와요. 사이로 쭉 빼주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세 개씩 통과해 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세 개, 그리고 또 하나, 둘, 셋, 세 개 뒤로 쭉 빼주고 또 여기서 하나, 둘, 셋 뒤로, 하나, 둘, 셋 앞으로, 하나, 둘, 셋 뒤로, 하나, 둘, 셋 앞으로, 하나, 둘, 셋 하고 나머지는 두 개 앞으로 나옵니다. 그러면 정확하게 대칭이 맞아져요. 그래서 이렇게 쭉 잡아당겨서 모양을 한번 잡아보시고요. 이제 이거는 빼주고 이제 여기에다가 이 우드볼을 껴줄 겁니다. 꼬리실을 두 개를 다 돗바늘에 한꺼번에 연결을 해주세요. 이렇게 연결을 하고 한꺼번에 통과시켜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길이 맞춰주시고요. 이렇게 조임끈 작업이 마무리되었고요. 이제는 스트랩을 떠보겠습니다. 먼저 스트랩을 원하는 길이를 정해주셔야 돼요. 짧은 손잡이로 하실지 어깨에 매는 숄더백으로 하실지 아니면 크로스백으로 길게 하실지 선택하시면 됩니다. 저는 어깨에 길게 매는 형태로 만들 거라서 구십 센티미터 정도로 정했고요. 여러분도 신장과 체형에 맞게 길이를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이번 스트랩은 기본 새우뜨기가 아니라 양쪽에 빼뜨기를 넣은 변형 새우뜨기입니다. 그래서 새우뜨기를 다 뜨고 나면 빼뜨기의 장력 때문에 길이가 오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줄어들어요. 따라서 원하는 길이보다 십 센티미터 더 길게 새우뜨기를 먼저 떠주셔야 합니다. 정리하면 스트랩 길이를 정하고요. 그 길이에 십 센티미터를 더한 만큼 새우뜨기를 뜨고 그 다음에 양쪽에 빼뜨기 작업을 이어가게 됩니다.
이제 새우뜨기 뜨는 법 알려드릴게요. 원래 배색의 바탕색 실로 스트랩을 떠야 전체 색 균형이 예쁘게 잡힙니다. 저도 작품에는 검은색 실로 스트랩을 연결할 예정이에요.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이 보실 때 편할 수 있도록 밝은색 실을 사용하지만 실제 작품에는 검은색 실로 마무리할 예정이고 이 점을 참고하시고 따라와 주시면 됩니다. 시작할 때는 나중에 오링이랑 몸통에 연결을 할 거라서 연결할 꼬리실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남기고 새우뜨기를 시작할 거예요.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남겨주시고요. 실은 우리 아까 잡았던 것처럼 네 번째, 다섯 번째 손가락 앞으로, 두 번째, 세 번째 뒤로, 다시 앞으로 갖고 와서 엄지랑 중지로 잡아줍니다. 그리고 똑같이 육 다시 영으로 그대로 사용할 거예요. 실 뒤로 코바늘 가져다 주고요. 이렇게 된 상태에서 오른쪽 방향으로 돌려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고리가 만들어지고요. 고리 사이로 실 가지고 와서 빼주면 매듭이 생깁니다. 이제 여기서 사슬을 두 코 잡아줄 거예요. 사슬 하나, 사슬 둘. 이렇게 된 상태에서요. 여기 보면은 코바늘에 걸려있는 거 밑으로 사슬이 하나, 둘, 두 개가 있어요. 두 개가 있는데 여기 걸려있는 거 밑에 밑에 여기에 이제 코바늘이 들어갈 겁니다. 여기로 이렇게 들어가요. 그래서 앞에 있는 거 한 가닥만 먼저 나오고요. 코바늘에 두 가닥 걸려있는 거 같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 몸통을 살짝 왼쪽으로 돌리면 이렇게 사선으로 한 가닥이 보여요. 그 한 가닥 밑으로 코바늘 머리를 넣고요. 두 가닥 걸려 있으면 한 가닥 먼저 나오고 두 가닥 같이 나옵니다. 그리고 다시 살짝 몸통을 왼쪽으로 돌려주세요. 그러면 이제부터는요, 계속 두 가닥이 걸리게 됩니다. 이 두 가닥 밑으로 코바늘을 넣고 두 가닥 먼저 나와주고 두 가닥 같이 나와줍니다. 이제는 계속 둘, 둘, 둘 이렇게 될 거예요. 또 돌리면 두 가닥, 두 가닥 밑으로 코바늘 머리 넣고 먼저 앞에 두 가닥 먼저, 두 가닥 한꺼번에 통과. 다시 돌려줍니다. 두 가닥 보이죠? 두 가닥 밑으로 코바늘 넣고 둘, 둘. 다시 돌려서 두 가닥 밑으로 코바늘 넣기. 둘, 둘. 이런 식으로 똑같이 계속해서 반복을 해주세요. 또 둘, 둘. 다시 넣고 다시 돌려서 두 가닥 밑으로 넣고 둘, 둘. 이렇게 원하는 길이에 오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더 길게 떠주시면 됩니다. 어, 저는 설명을 위해서 일단 짧게 뜨고 그 다음에 빼뜨기 뜨는 방법을 먼저 알려드릴게요. 원하는 길이로 일단 뜨셨으면요. 그 다음에 우리가 어떤 작업을 해줄 거냐면 양쪽으로 빼뜨기를 다 넣어줄 거예요. 그래서 코바늘이 어느 방향으로 들어가냐면 여기 보면은 여기 볼록 나와 있어요. 여기도 볼록, 볼록. 보이시나요? 양쪽으로 다 그렇게 볼록볼록 나와 있습니다. 여기로 이제 코바늘 머리가 들어가면서 빼뜨기로 이렇게 이어줄 거예요. 이 작업을 해주면 새우뜨기가 늘어나는 걸 좀 막아줄 수 있고요. 그리고 조금 더 탄탄하고 안정감 있는 스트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된 상태에서 돌려서 아까 설명드린 여기 볼록 나와 있는 곳 여기로 들어가서 그대로 빼뜨기 해줘요. 다시 옆으로 볼록 나온 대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빼뜨기, 이때 빼뜨기를 너무 쫀쫀하게 하시면 얘가 많이 울어요. 그래서 이 장력 조절이 중요한데요. 너무 느슨하게 해도 늘어지고 너무 쫀쫀하게 하면 얘가 길이가 확 줄어듭니다. 그래서 장력 조절을 신경 쓰시면서 떠주셔야 돼요. 들어가서 빼뜨기, 들어가서 빼뜨기. 이런 식으로 끝까지 쭉 빼뜨기로 가주시는 거예요. 이 작업은 어렵지 않아요. 빼뜨기로 쭉 이어주기만 하면 되는 거라서 어렵지 않은 작업입니다. 여기 끝에도 잘 보시고 들어가 주세요. 이 끝부분이 좀 안 들어가긴 해요. 이렇게 됐으면 그 다음에 이 옆으로 넘어가야 되는데요. 이 길이를 맞춰주기 위해서 끝에서만 사슬을 하나 해줘요. 그래서 이렇게 돌려줍니다. 그리고 여기에 끝을 다시 찾아서 코바늘 머리 넣어서 빼뜨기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저 위까지 빼뜨기로 쭉 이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끝까지 뜨셨으면 여기도 오링이랑 연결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남기고 잘라주세요. 이렇게 돗바늘에 꼬리실을 연결하고요. 그리고 이 오링이랑 연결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잡아서 감아주면서 연결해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여기도 똑같이 연결을 해주세요. 어, 이제 스트랩을 연결할 건데요. 아까처럼 반으로 접은 다음에 가운데 부분을 찾아서 그곳에 이제 오링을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앞에 중앙을 기준으로 양옆으로 한 줄씩 나와 있는 거 옆에 이 노란색 구간에 찝어주시면 되는데요. 이 노란색 구간에서 중앙 부분 말고 살짝 뒷부분에 여기 이렇게 뒷부분에 맞춰서 오링을 연결하시면 중앙이 맞춰질 겁니다. 이렇게 해서요, 오링을 연결해 주세요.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여기 보면은 스트랩에 앞, 뒤가 있어요. 빼뜨기 한 부분이 보이게 여기 사슬이 위쪽으로 쭉 나와 있는 게 앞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앞부분이 잘 보이도록 실이 꼬이지 않도록 잘 놓아서 연결해 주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연결을 해줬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색으로 뜨셨을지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후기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영상 따라오시느라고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